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 일 미국 텍사스 주에서 스페이스X의 우주선 스타쉽이 발사되었습니다. 우주선은 처음에는 순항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중심을 잃어버리더니 결국 이륙한 지 사 분 만에 공중에서 폭발하고 맙니다. 원래 이 우주선의 목표가 우주의 달과 화성을 탐사하는 것이었다는 걸 생각한다면 도중에 폭발해버린 것은 분명 실패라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주선이 폭발했을 때 이를 지켜보던 스페이스X 직원들은 오히려 환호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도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실패를 하고도 환호하고 미소를 짓는다. 이들은 왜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이번 IT 드림에서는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가 처음으로 로켓 발사에 성공한 이야기를 통해 그들에게 실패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스페이스X의 시작은 이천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페이팔을 매각하고 이 점 오억 달러라는 거금을 갖게 된 서른한 살의 일론 머스크는 우주로 눈을 돌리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왜 아직까지 인간이 화성에 가지 못했을까라는 다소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구의 인구는 칠십억 명을 돌파했고 환경오염은 갈수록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생각했을 때 미래의 인류는 화성으로 이주해야 했고 그 계획은 지금부터 조금씩 실행되고 있어야 했죠. 그래서 나사 웹사이트를 뒤져봤지만 인류를 화성에 보내는 계획 같은 건 없었는데요. 기술도 기술이지만 그보다는 로켓을 개발하고 발사하는데 너무 큰 돈이 들기 때문이었습니다. 나사에서 제출한 수천억 달러짜리 프로젝트는 번번이 미국 정부, 의회의 승인을 받지 못했습니다. 정치인들이 보기에 성공 여부도 불분명한 프로젝트에 그렇게 많은 예산을 사용하는 건 위험하고 어리석은 행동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생각했습니다. 나사에서 하지 않는다면 자신이 직접 하겠다고 말이죠. 몇 달 뒤 항공우주 회사 스페이스X를 창업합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로켓을 발사하는 게 아니라 인류를 화성으로 이주시키는 것이었고, 그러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지나치게 높은 로켓 개발과 발사 비용을 어떻게든 낮추는 것이었죠. 미국은 창업이 자유로운 나라입니다. 구글 창업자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도 처음에는 허름한 차고에서 시작했고, 스티브 잡스도 단돈 천 달러를 가지고 애플을 창업했습니다. 사람들은 제이의 구글이나 애플을 만드는 것을 꿈꾸며 아이디어를 구상하죠. 하지만 사업 아이템이 컴퓨터나 인터넷 같은 아이티가 아니라 우주 로켓이라면 어떨까요? 실리콘밸리에서 그 누구도 성공은커녕 시도했던 사례조차 없습니다. 우주 로켓을 개발하고 발사하는 것은 막대한 비용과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처음 항공우주회사 스페이스X를 창업했을 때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 직원들은 이를 신경 쓰기보다는 그들의 첫 번째 로켓 팰컨 일 호 개발에 몰두했는데요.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나고 일론 머스크는 올해 십일월 이십오일에 팰컨 일 호를 발사하겠다고 발표합니다. 이 발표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는데 대부분의 로켓 전문가들은 이를 비웃었습니다. 그 전까지 나사의 사례를 봤을 때 단 한 번의 성공을 위해서는 수년에서 수십 년의 개발 기간, 천문학적인 개발 비용, 그리고 수많은 시행착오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스페이스X가 단 삼 년 만에 그것도 훨씬 낮은 비용으로 로켓을 발사하겠다고 하니 그들의 눈에는 터무니없는 시도로 보였던 거죠. 사람들의 관심 속에 예정일보다 하루 늦은 십일월 이십육일 총 길이 이십일 미터, 무게 삼십구 톤의 팰컨 일 호 로켓이 남태평양 웨이크 섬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우주로 가기 위한 자신의 첫 번째 작품을 초조하게 바라보고 있었죠. 하지만 갑자기 연료 탱크에 문제가 발생하고 설상가상으로 엔진 컴퓨터에서도 오류가 발생해 발사를 해보지도 못하고 발사대에서 내려와야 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를 지켜보던 사람들의 혹시나 하는 기대는 실망으로 바뀌었고 비판적인 여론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약 한 달 뒤 십이월 십구일 팰컨 일 호가 다시 발사 준비를 마쳤지만 또다시 연료 탱크 문제로 발사대에서 내려와야 했습니다. 두 번이나 아예 발사조차 하지 못한 상황. 일론 머스크는 부글거리는 마음을 가라앉히며 약 한 달 뒤인 이천육 년 일월에는 반드시 발사하겠다고 발표합니다. 하지만 일월이 지나고 이월이 지나도록 팰컨 일 호는 발사대에 오르지 못하고 기약 없이 계속 연기될 뿐이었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의 어려운 상황은 이게 끝이 아니었는데요. 이천육 년 초 나사는 국제 우주 정거장으로 화물과 승무원을 수송하기 위해 상업용 궤도 운송 서비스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스페이스X는 그 임무를 수행하는 조건으로 나사로부터 약 삼억 달러의 계약을 체결했죠. 하지만 팰컨 일 호의 발사가 계속 연기되자 사람들의 비판은 스페이스X와 나사 모두에게 향하게 됩니다. 전문가도 아닌 사람이 항공우주 회사를 창업하고 로켓을 발사한다는 건 역시 불가능하다는 것과 나사는 계약할 상대를 잘못 찾았다고 말이죠. 인류 최초로 달에 착륙한 닐 암스트롱조차 스페이스X와 나사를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언론과 매스컴이 부정적인 전망만을 내놓더라도 일론 머스크는 천천히 그저 다음 발사를 준비했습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줘야 했죠. 이천육 년 삼월 드디어 팰컨 일 호가 발사에 성공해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이를 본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 직원들은 해냈다고 환호성을 질렀지만 네, 아니었습니다. 예정된 궤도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발사된 지 사십일 초 만에 남태평양 바다에 추락해버렸기 때문이었죠.
그로부터 일 년 뒤 이천칠 년 삼월 다시 전력을 기울여 준비한 팰컨 일 호가 하늘로 날아올랐지만 네, 또 실패했습니다. 이번에도 예정된 궤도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추락해버렸기 때문이죠. 연이어 로켓 발사에 실패한 스페이스X는 심각한 자금난을 마주해야 했고 언제 파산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일론 머스크가 이제는 포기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실제로 당시 실리콘밸리에서는 어떻게 우주산업에서 백만장자가 되었나요? 라는 질문에 억만장자로 시작했거든요 라고 대답하는 불가능한 일에 도전해 연이은 실패로 적자만 보고 있는 일론 머스크를 비꼬는 농담이 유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예상과 달리 일론 머스크는 특유의 낙관적인 생각으로 상황을 분석합니다. 비록 팰컨 일 호가 두 차례의 발사에서 모두 추락하긴 했지만 그래도 고도 삼백 킬로미터까지는 도달했고 일 단 부스터에 이어 이 단 부스터 분리까지도 성공했기 때문이었는데요. 그가 보기에 이건 실패가 아니라 성공을 향한 과정이었죠. 게다가 사람들의 비웃음에 대한 그의 대답은 오히려 끝없는 자신감과 배짱이었습니다. 팰컨 일 호의 발사를 어떻게든 성공시키려고 노력하는 동시에 팰컨 일 호의 열 배에 이르는 팰컨 구 호 로켓 개발을 병행하고 거기에는 사람이 탈 수 있는 드래곤이라는 우주선을 탑재할 계획까지 세워 공개적으로 발표해버린 건데요. 첫 번째 로켓인 팰컨 일 호도 아직 성공하지 못했으면서 그 다음 로켓과 유인 우주선까지 동시에 개발한다? 그리고 그걸 공개적으로 발표해버린다? 사람들은 더 이상 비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경악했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죠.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인류를 화성에 보내겠다는 자신의 꿈을 향한 열정을 멈출 생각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그가 보기에 이건 그냥 꿈을 향한 과정일 뿐이었죠. 하지만 현실은 냉담했습니다. 이천팔 년 삼월 세 번째 발사에서도 실패해버렸던 거죠. 일론 머스크도 로켓을 발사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죠. 이 무렵 그는 개인적으로도 힘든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대학생 시절 처음 만나 지금까지 결혼 생활을 이어오던 아내와 이혼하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당시 그에게는 어려운 문제들이 산적해 있었습니다. 로켓 발사를 연이어 실패하고 있던 것은 물론이고 병행하고 있던 테슬라 전기 자동차도 여러 문제가 발생해 출시가 연기되고 있었죠. 집에 돌아와서도 일에만 몰두하니 가정에는 소홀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아내와 헤어져 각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이대로라면 일과 가정에서 모두 실패한 최악의 한 해가 될 수 있었던 이천팔 년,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의 직원들은 끊임없이 고민하고 도전하며 이전 발사에서 식별된 문제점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갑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구월 팰컨 일 호가 네 번째 발사 시도를 위해 남태평양 웨이크섬의 발사대에 올라갑니다. 오전 열한 시 십오 분 팰컨 일 호가 발사됩니다. 이 분 사십 초 후 일 단 엔진이 분리되고 삼 분 십이 초 후 이 단 엔진까지 성공적으로 분리됩니다. 십 분 후 마침내 예정 궤도 진입에 성공합니다. 스페이스X 직원들은 환호했고 머스크는 흥분을 담아 오늘은 내 인생 최고의 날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해온 노력들이 옳았음이 증명되었습니다. 라고 기뻐하며 마침내 자신의 꿈을 향한 첫 발자국을 내딛게 됩니다. 세 번의 실패와 파산 위기, 그리고 사람들의 비웃음 속에서 마침내 이뤄낸 성공이었죠. 일론 머스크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We were running on fumes at that point. We had virtually no money.
So a fourth failure,
A fourth failure would have been absolutely game over.
done.
Done.
SpaceX bankrupt.
Yeah, it's, it's bad enough to have three strikes. Having four strikes, <laughs> it's really it's kaput.
하지만 네 번째 비행은 대성공이었죠.
NASA called and told us that we'd won a one and a half billion dollar contract. And I couldn't even hold the phone. <laughs> It's like, I just look, I just blurted out, I love you guys. <laughs>
They saved you.
Yeah, they did.
그로부터 스페이스X는 수많은 성과를 거둡니다. 우주 정거장 도킹에 성공하고 로켓을 재사용하는 데에도 성공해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게 됩니다. 현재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우주여행 서비스도 제공하고 스타링크 프로젝트를 통해 우주 인터넷을 구축하고 있죠. 물론 계속 성공만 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중간중간 실패도 있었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 스페이스X의 우주선 스타쉽이 이륙한 지 사 분 만에 폭발하더라도 이걸 보고 비웃는 사람은 이제 없습니다. 오히려 축하와 응원을 보낼 뿐이죠. 그들에게 이건 실패가 아니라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미래를 위해 화성으로 이주한다. 다소 생뚱맞고 허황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분명한 건 지금 이 순간에도 지도에 없는 길을 꾸준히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문제가 뭔지는 상관없다. 중요한 건 문제의 해결이다라고 말이죠. 여러분들도 이걸 보면서 어떠한 형태로든 영감을 받고 동기부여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쉽고 재미있는 아이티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아이티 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